아주 먼 옛날 태초의 여신 칼리오는 자신의 힘으로 하나의 행성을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그곳을 칼리오라고 불렀지요. 칼리오에서는 마법과 검법이 함께 존재했어요. 하늘을 나는 마법사와 불꽃을 뿜는 괴물이 있고 빛보다 빠른 검을 휘두르는 전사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괴롭히는 세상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은 강한 존재를 존경하며 그들을 본받으려고 노력했지요. 물론 칼리오가 평화롭기만 한 곳은 아니었어요. 숲속 깊은 곳에는 악령들이 살고 산맥 너머로는 거대한 몬스터들이 어슬렁거렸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가며 존재들과 마주치는 일 없이 평화롭게 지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한 소년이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파프닐. 강한 자들을 동경하며 언젠가 그들처럼 되고 싶어 했어요. 파프닐이라는 이름은 지구라는 먼 행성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 속의 용 파프니르에서 따온 것이었어요. 파프니르는 엄청나게 강하고 탐욕스런 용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파프닐은 자신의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파프닐은 그 강함만을 자신의 목표로 삼았어요. 그는 전설 속의 용처럼 탐욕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공정하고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이렇게 칼리오 행성에서 파프닐의 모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